어떤 사람들은 등을 긁는 거를 좋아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코딱지를 잘 빼내기도 합니다. 우리는 왜 손톱이 필요할까요? 만약 손톱이 없으면 철봉 같은 걸 잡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혹은 손톱이 없다면 우리 건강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만약 손톱이 없다면 어떻게 될지가 오늘의 What If입니다. 우리가 영장류와 사람을 구분할 때 손톱을 먼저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영장류들은 손톱과 발톱이 납작한 모양이기 때문입니다. 한편 한 달 평균 손톱은 약 3.47mm 정도 자라며 발톱은 약 1.7mm 정도 자랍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손발톱이 자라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손톱은 세 개 층의 케라틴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케라틴 세포가 죽으면서 우리 손톱이 단단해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케라틴은 처음엔 부드럽지만 점차 딱딱한 보호막을 만드는데 우리는 이 손톱을 관리할 수 있는 상품과 서비스를 사람들에게 제공하는 새로운 산업을 만들어내었습니다. 2020년 글로벌 네일 케어 시장 규모는 약 27억 달러로 추산할 정도로 큰 시장이지만 네일 케어는 인간이 손톱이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고고학자들은 약 250만 년 전에 우리 선조들은 손가락 끝이 더 넓어지도록 진화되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시기는 선조들이 돌로 도구를 쓰던 시절과 일치하지만 이 두 진화가 서로 연결되었다는 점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손톱은 긁을 때나 클라이밍할 때나 혹은 땅을 팔 때 유용하게 쓰입니다. 하지만 손톱은 섬세한 움직임이 필요할 때 더욱 유용합니다. 책을 펼칠 때나 작은 동전을 집을 때를 상상해보세요. 우리는 항상 손톱을 이용해 책을 펼치거나 동전을 집습니다. 또한 손톱 자체는 감각할 수 있는 신경이 별로 없지만 손톱 바로 아래 부분에는 다양한 신경들이 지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여러분은 큰 물건을 집을 땐 손을 사용하고 작은 물건을 집을 땐 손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편 우리가 손톱을 다듬을 수 있도록 진화하면서 손톱이 점점 작아질수록 가까운 사람들의 털을 쉽게 다듬을 수 있어졌고 실제로 손톱이 사회적 유대감을 발전시키는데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우리는 수백만 년을 이어온 사회적 유대감의 일종인 손톱을 다듬는 행위를 유지한 것은 참 소중한 유산입니다. 하지만 만약 손톱이 없다면 우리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글쎄요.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습니다. 손톱이 있는 이유 중 하나는 바이러스와 박테리아가 몸속으로 침입하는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만약 손톱이 없다면 우리는 쉽게 병에 걸리게 됩니다. 또한 다양한 병을 일으킬 수 있는 박테리아나 더러운 물질들이 손톱 밑에 끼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손톱과 관련해 다른 용도가 있다는 사실에 놀랄 수도 있습니다. 손톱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건강 상태를 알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손톱이 없다면 의사들은 우리가 가진 병을 진단하고 처방하기가 더욱 어려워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손톱이 벗겨지면 철분이 결핍하다는 것을 의미하며 손톱이 일어나는 것은 신장 질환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터넷에서 떠드는 사람들의 말을 맹신하면 안 됩니다. 약은 약사에게, 병은 의사에게 가야 합니다. 만약 손톱이 없다면 우리의 일상생활은 지금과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작은 물체를 쉽게 집을 수 없다고 상상해 보세요. 혹은 병에 쉽게 걸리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손톱 관리를 좋아하시는 분에게 최악의 경우는 손톱을 다듬으며 느끼는 즐거움이 사라지게 된다는 점입니다. 미용실에 있는 손님이 모두 대머리라고 상상해 보세요. 적어도 우리에게 일어나선 안 될 일들입니다. 하지만 이 주제는 또 다른 What If의 스토리입니다.